보지 마.
한 번만 해봐. 아예 안 보고 있어.
좋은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짠. <laughs> 내 꼬리 어때?
어, 이거는 뭐 어떠,
큐.
야, 이,
이게 좀 약간 크리스마스랑 잘 어울리지? 내 주머니에 손 <laughs> 주머니에 왜 손 넣으시죠?
왜?
일어나봐, 오빠. <laughs> 일어나봐.
어? 뭐 할 거야, 이제?
오빠, 이제 크리스마스인데 크리스마스 때 뭐해?
나? 영화 봐야지, 크리스마스 때는.
음, 누구랑?
너.
나 약속 있어요.
야, 근데 그렇게 돌려 말 안 해도 돼.
당연히 약속 많지.
돌려 말 안 해도 돼.
아니야, 진짜 약속 있어, 진짜.
아, 진짜?
어, 진짜 약속 있어.
아, 진, 누구 뭐 남자 만나는 거야?
아니, 친구들이랑 사실은 호텔 가가지고 방 잡고 사진 찍고 요즘 많이 그러잖아.
어. 오. 아, 뭔지 알아.
어.
옷 맞춰가지고 막 이렇게 이쁘게 입고.
어, 맞아, 맞아, 맞아. 파티하는.
재밌겠네.
그래서 사실 오빠한테 옷을 갖고 왔어. 보여주려고.
뭐너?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때 입을 옷을 오빠가 골라주면 돼.
근데 나, 나 여자 옷 잘 몰라. 그냥, 그냥 단순하게 본다?
보자.
보기에 이쁜 걸로?
아, 오케이, 오케이. 첫 번째. 첫 번째예요, 첫 번째.
아니, 예쁠 것 같은데? 왜? 왜, 왜?
나 이, 이거 일단은 보면 몰라, 남자들은.
어.
그래서 한번 입어봐야 된단 말이야.
아, 입은 걸로?
어, 입어봐야 돼.
어, 어.
어, 입어봐야 돼.
뭐, 깜- 오, 깜짝아. 아, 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laughs> 아니, 뭐, 뭐, 괜찮지? 아프지 마. 에, 입어도 되지?
아, 여기서 입으려고?
어, 여기서 입으려고.
야, 잠깐만.
아니, 너무 야해?
어, 깜짝이야, 야.
아니, 너무 야한가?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왜?
아, 잠깐만.
아니, 이제, 이, 어.
아니, 말을 해줘, 말을.
아니, 입, 입으려고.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보지 마.
안 볼게, 안 볼게, 안 볼게. 아, 그러면, 어, 깜짝이야.
어, 절대 보면 안 돼. 어.
아니, 근데 그, 내가 일부러 본 게 아니야, 방금.
아니, 아니, 나는 벗어.
알지?
어, 괜찮아. 나 어차피 다 입었어, 안 해, 나.
너가 갑자기 돼가지고. 아, 그래도 이게 손이.
어.
어, 깜짝이야. 어, 진짜 깜짝이야.
<laughs> 아니, 일단은, 어.
내가 이걸로 안대처럼 이렇게 가릴게, 아예.
알겠어, 알겠어. 나 그럼 갈아입는다?
이거 진짜 안 보여, 이거.
어, 갈아입는다, 나.
어, 갈아입어.
어, 알겠어. 갈아입을게.
응.
아, 보지 마.
안 봐.
아, 진짜 보지 마, 진짜. 어? 오빠 진짜 보지 마.
안 봐, 안 봐.
보면 안 돼. 보지 마.
한 번만 해봐. 아예 안 보고 있어.
좋은 것 같은데?
아니, 안 돼. 이거 안, 안 보여.
보지 마.
아예 안 봤어. 아예 안 보여, 안 보여. 진짜로.
보지 마, 지금.
안 보고 있어. 진짜로. 진심.
어, 이제 됐어. 어, 됐어.
본다?
어, 봐.
본다?
어때? 짜자잔.
오, 진짜 잘 어울린다.
잘 어울려?
아니, 아까 이렇게만 보여줬을 때는 솔직히 그냥 그런 거 같은데 했어. 대박이다. 하연아, 진짜.
근데 아까 봤지? 아까 봤지?
아니야, 진짜 안 봤어. 진짜 안 봤어.
아, 그래?
봤으면 내가 지금같이 이렇게 놀라질 않지. 응.
어.
이걸로 해.
아니야, 근데 사실은 몇 개 더 갖고 왔거든. 한 개 갖고 왔어.
또 있어? 아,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아, 정말?
보여줄게. 잠깐만.
아, 진짜?
응. 이게 더 핫해, 사실. 짠.
이게 옷이야?
응, 옷이야.
아, 또 여기서 입을 거지?
한번 입어볼까? 아니, 보지 마, 빨리.
알았어, 알았어.
아, 이제 마스크 끼지 마.
아니, 야, 내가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laughs> 어, 알겠어.
이거, 이거 진짜 안 보여, 이렇게 하는 거.
아, 근데 진짜 보지 마.
응, 진짜 안 보여. 야, 차라리 이걸로.
보는 거 같은데? 어, 보면 안 돼?
응, 안 봐, 안 봐.
보지 마, 진짜.
어?
아이고, 아이고, 더워라. 보지 마, 오빠.
안 봐. 지금 아예 난 고개 숙이고 있어.
왜 안 돼? 보지 마.
응.
진짜 보면 안 된다.
안 봐, 안 봐. 지금 다 되면 얘기해줘. 아예 안 보여, 지금.
오빠, 다 됐어, 이제.
왜? 다 됐, 됐어?
짠! 짠!
와, 미쳤다.
<laughs> 어때, 어때?
아, 이게 이런 느낌이구나.
어.
오, 대박인데요?
<clears throat>
어, 이게 눈이 안 갈 수가 없어, 이거는. 근데 이거 일단 이뻐, 이뻐.
짠. 어, 어떤 거 같아? 이뻐?
이쁘고 되게 튀고, 너, 와, 이거 웬만하면 못 살릴 것 같은데 네 몸매니까 살리지. 난 개인적으로는 아까 거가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해서 그걸로, 그거 다시 보면 안 될까?
어.
그, 아까, 음, 아까 첫 번째 벨벳?
아까 거? 아, 아까 첫 번째 입은 거? 아, 벨벳으로?
그,
내가 사실은 하나 더 준비했어. 이게 더 핫.
어, 어, 뭐라고?
그게 더 핫해. 근데 오빠 이제는 뒤돌아 있어.
왜, 왜, 왜?
아니, 계속 보는 것 같더라고.
아, 진짜 안 봤어. 야,
아니, 다 보이잖아, 솔직히. <laughs> 다 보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 이, 야, 야, 너가 이따가 이, 이렇게 써봐.
어.
이거 진짜 안 보여. 내 지금 내 종아리밖에 안, 안 보이는데 이게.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볼게.
뒤돌아 있어, 뒤돌아 있어.
뒤돌게, 뒤돌게.
어, 진짜 뒤돌아 있어.
아우, 진짜. 이게 돌아있으면 되잖아. 이러고 있어.
알겠어. 보면 안 돼?
음, 거의 뭐 그 아기 때 엄마가 혼낼 때 반성하는 의자 같은 거 알아?
응.
그런데 앉아있는 느낌이다 이거.
오빠, 진짜 보면 안 돼?
음. 하연아, 볼 수가 없어. 내, 어, 벽밖에 안 보여.
절대 보지 마. 절대 절대 보면 안 돼.
음.
보면 안 돼, 오빠.
안 봐, 안 봐, 안 봐. 오케이. 얼마나 남았어?
어, 거의 다 됐어.
이제 다 됐어?
어, 이제 거의 다 됐어. 아, 왜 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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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거의 다 됐다 그랬잖아. 근데 조용하길래 다 됐나 해서 이렇게 본 거야. 진짜로.
아, 보지 마.
아, 진짜로, 진짜로. 그래서 본 거야. 그래서. 내가, 내가 그래서 본 거지.
어, 어.
어, 어.
아, 이제 진짜 다 됐어.
뒤 돌아도 돼? 응, 그러니까 아까는 너가 조용하길래 이게,
어, 뒤돌아도 돼. 짠. <laughs> 여기 꼬리도 있다.
와, 이거야?
완전 바니걸. 머리띠까지 포인트야. 어때?
어, 이거는 뭐 어떠,
큐.
야, 이거는, 아, 이걸로 해라. 이게, 이게 일 등이다.
아, 그래? 이게 일 등이야?
어, 응, 그걸로 해, 그걸로 해.
이게 좀 약간 크리스마스랑 잘 어울리지?
응, 그걸로 해. 그걸로 해.
오빠, 내 주머니에 손, <laughs> 주머니에 왜 손 넣으시죠?
왜? 아니, 나 핸드폰 어딘지 못 들었는지 모르겠네. 아, 저기 있구나. 왜?
일어나봐, 오빠.
어?
일어나봐. 한 번만 일어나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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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그냥 일어난 게.
여기서도 보여요.
아, 일어나봐, 한 번만. 아, 일어나봐.
안 돼, 잘못.
일어나. 디스코.
안 돼, 잘못.
디스코.
야, 너, 너 진짜 이거 나쁜 거야.
디스코. 디스코.
나쁜 거야. 너 왜 날 고문해?
아, 빨리 일어나봐.
아니, 일어날 수가 없다니까? 그걸로 하고 내가, 내가 나갈게. 내가, 내가 나갈게. 진짜로.
아니, 왜 일어나보라니까?
아니, 뭐, 아니.
아니, 오빠 일어나봐.
나만의 피치 못할 사정이 있어.
<clears throat>